국내 최초로 무보급 남극점 도달에 성공한 강원도 평창 출신 산악인 김영미 대장이 강원도 고향사랑기부제 응원에 동참했습니다. 강원도는 구일 김영미 대장이 김진태 강원도지사를 만난 자리에서 강원도청에 고향사랑 기부금 백만 원을 기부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김영미 대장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칠일 남극 대륙 서쪽 허큘리스 인렛에서 출발해 오십일 일 동안 천백팔십육 킬로미터를 백십삼 킬로그램 썰매를 끌고 이동하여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 오후 여덟 시 오십칠 분 남극점에 도달했습니다. 김영미 대장은 기록은 이천팔 년 세계 최고봉 에베레스트를 등정하는 등 지난 이천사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칠 대륙 최고봉을 한국 최연소로 완등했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바이칼 호수 칠백이십사 킬로미터를 단독으로 종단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김진태 도지사는 이날 수년 전 본인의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산 트레킹 경험을 떠올리며 남극, 히말라야, 바이칼 호수 등 탐험에 대해 궁금했던 점들을 소상히 물었고, 김영미 대장의 끝없는 도전에 대해 연신 경탄을 표시했습니다. 이날 김영미 대장은 설악산에서 암벽 빙벽 등반 훈련을 했던 경험을 전하며 고향 강원도에 대한 깊은 애정을 털어놓았습니다. 김진태 도지사는 강원도 출신 김영미 대장의 맹활약이 자랑스럽다라고 하며 김영미 대장의 남극점 도달을 축하하고 고향 강원도 발전을 위한 소중한 기부금을 기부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린다고 전하면서 강원도도 김영미 대장의 열정을 본받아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한 지역 발전과 강원특별자치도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신아일보 뉴스 백남철입니다.